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오백구십이 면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미 그들을 죽였사오니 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어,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아멘. 어제까지 살펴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내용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셔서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이 앗수르에 사로잡혀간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간 땅으로 앗수르 각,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간 땅, 이제 그 비어있는 그 땅에 앗수르 각 지역에서 많은 민족들이 옮겨와서 거주하게 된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앗수르는 흔히 혼혈 정책이라고 알려진 통치 방법을 통해서 정복한 나라가 반역을 일으키지 못하고 서로 뒤섞여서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정책의 결과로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는 혈통적으로도 또한 종교적으로도 이방인들과 뒤섞여서 민족적인 고유성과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죠. 신약 성경을 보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경멸하는 경멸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는데, 이러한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어, 사마리아를 정복한 앗수르 왕은 강제 이주 정책을 펼치면서 바벨론과 아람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사마리아에 거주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은 다 사로잡혀가고 대신 이방인들이 그 땅에 와서 정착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십오 절을 보시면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아서 몇 사람이 사자에게 죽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러, 어, 그렇게 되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던 그들은 아, 자신들이 살게 된 이 땅의 신의 어, 비위를 맞추지 못해서 이 땅의 신에게, 어, 이 땅의 신이 노해서 그 신을 제대로 섬기는 법을 알지 못해서 재앙을 입은 것으로 앗수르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어, 그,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여 이러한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라고 보고하게 되죠. 그러한 보고를 받은 앗수르 왕은 사마리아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들에게 보내어서 그 땅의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쳐라 이렇게 명하게 됩니다. 한편으로 이 말씀을 보면서 든 생각은 앗수르 왕이 이제 사로잡아 온 사마리아 출신 제사장 중에 하나를 보내서 이 사마리아에 정착하게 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게 했지만 과연 그 제사장이 하나님의 법을 제대로 알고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상숭배가 만연하였고 금송아지가, 금송아지를 섬겼을 뿐만 아니라 누구든 원하기만 하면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생각해 보면은 물음표를 갖게 되고 고개를 가로젓게 되는 것이 근거 없는 걱정은 아닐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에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면서 이 백성들에게, 이 땅에서 거주하게 된 이방인 백성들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은 그러나라는 단어로 이후 그 땅에서 일어난 일들을 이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제사장이 잘못 가르쳤든지 아니면은 제대로 가르쳤지만 이 땅의 백성들이 제대로 듣지 않았든지 알 수 없지만 삼십삼 절을 보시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로 읽었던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들의 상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도 함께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경외하는 것의 핵심은 여호와만 섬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사역했던 엘리야와 또 엘리사 시대의 핵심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사실 시대를 불문하고 모든 선지자들의 핵심 메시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만약 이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에 이 베델로 보내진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했다고 한다면 어, 그도 역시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땅, 이 땅에 와서 살게 된 이방인들은 여호와만 섬기게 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도 섬기게 된 것입니다. 마치 보험을 하나 더 드는 것처럼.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삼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해서 자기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서 산당의 제사장으로 세우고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자기의 안녕을 위해서 또 사자를 보내서 심판하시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여호와도 섬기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전에도 바알과 아세라를 비롯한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이 땅이 이제는 이 땅에서 살게 된 사람들의 고향에서 가져온 수많은 잡신들까지도 모시고 사는 그런 만신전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지역신이었던 것이죠. 한편으로 이들이 이스라엘 이 사마리아 땅에 살게 되었다 하더라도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이기에 이해가 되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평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긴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된 신앙으로, 하나님께서 이들의 신앙을 제대로 된 신앙으로 여기지 않으셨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하나님의 평가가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만 경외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후에 이어지는 십칠 장의 남은 말씀들을 보면 마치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주어지는 말씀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셨던 약속 그리고 행하신 일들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망하여 백성들이 사로잡혀가고 그 땅에 수많은 이방인들이 옮겨와 살게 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무엇을 드러내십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한 예배의 대상임을, 하나님만 경외하고 섬겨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사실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죠. 특별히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하여 한 민족을 예로 삼으신 것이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신 것이지만 모든 하나님의 지으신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요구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하게 주어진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크고 중요한 명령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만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가장 치열한 전쟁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라고 이렇게 명하셨지만 이 재물은 결국 세상을 대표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세상을 쫓아 살아간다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되고 하나님 그것을 가증한 우상숭배와 다름없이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면서도 자꾸 자기 자신을 섬기려는 마음을 우리는 끊임없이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하나님과 돈, 하나님과 성공, 하나님과 명예, 하나님과 자녀를 함께 섬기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의 눈에 기독교는 종교 중에 하나일 뿐이고 하나님은 신들 중에 하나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유일한 분, 경배받으실 유일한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경배와 찬양을 받을 그 자리에 오직 하나님만 계셔야 함을 믿고 고백하시며 그 자리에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순결한 예배자로서 아름다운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에게 주셨던 가장 중요하고 첫째 되는 명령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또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적용되는, 또 그들이 따라야 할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이 귀중한 명령을 오늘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를 섬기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어리석은 과오를 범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면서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끊임없이 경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인데 우린 자꾸 그 모든 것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먼저 섬기는 것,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고 첫째 되는 명령이고 계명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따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넉넉하게 부족하지 않게 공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둘 모두를 붙잡으려 할 때 우리는 결국 하나님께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우상숭배와 같은 그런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깨어 기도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어두운 세상, 세상 가운데서 정말 세상을 밝히는 빛의 역할을 온전히 하나님만 섬김으로써 드러내고 밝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하나님만이 오직 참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소원하며 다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예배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